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기준쌤입니다. 오늘은 조경 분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할 영상이에요. 요즘 날씨도 좋고 도시 곳곳에 조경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조경기사 자격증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아졌죠. 그런데 막상 준비하려고 보면 나는 전공이 아닌데 응시 자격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이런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전공자도 조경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 특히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응시 자격을 효율적으로 만드는 방법을 하나하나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조경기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부터 간단히 보겠습니다. 조경기사는 단순히 나무 심는 사람이 아닙니다. 공원, 아파트 단지, 관광지, 도심의 녹지까지 모든 공간을 설계하고 시공하고 관리하는 환경 디자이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경기사는 환경미학, 공학적 지식, 실무능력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춰야 하는 자격증이에요. 최근엔 환경부, LH, 지방자치단체, 조경설계사무소 등 공공기관 취업 시에도 필수 자격으로 분류되고 있고요. 조경업체나 시공사에서는 조경기사 자격을 현장 선임 기준으로 요구하기 때문에 취업 경쟁력에서도 확실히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 조경기사 시험을 보려면 응시 자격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관련 학과 4년제 대학 졸업자, 그리고 관련 학과 2년제 졸업, 실무 2년, 아니면 관련 실무 경력 4년 이상, 이 세 가지 중 하나에 해당되어야 하는데요. 문제는 나는 비전공자다, 조경 관련 경력이 없다, 이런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럴 때 할 수 있는 합법적인 루트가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 학점은행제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정식 학위제도예요. 쉽게 말해서 학교를 다시 다니지 않아도 온라인으로 학점을 쌓아서 조경 관련 전공 학위를 만들 수 있는 제도죠. 즉, 비전공자도 온라인 수업으로 학점을 이수해서 응시 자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볼까요? 고졸자의 경우 조경기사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106학점 이상의 조경 관련 학점이 필요합니다. 보통 8개월에서 1년 정도면 온라인으로 충분히 이수가 가능하고요. 전문대 2년제 졸업자이거나 중간에 중퇴했더라도 이전에 받았던 학점을 최대 80학점까지 가져와서 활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나머지 부족한 26학점만 이수받으면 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약 4개월 정도 만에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4년제 비전공자 같은 경우에는 타전공 제도로 전공 48학점만 추가 이수한다면 새롭게 조경학 전공 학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간은 약 8개월에서 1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이 4년제 비전공자 루트 같은 경우에는 기사뿐만 아니라 추후 조경기술사, 공무원 준비까지 확장 가능한 루트예요. 이 모든 과정은 100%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중간중간 과제나 시험, 본인 일정에 맞춰 조율할 수 있기 때문에 직장 다니면서 병행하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여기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하나 있어요. 학점은행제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렇게나 하면 오래 걸린다. 실제로 혼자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는 잘못된 과목을 이수하거나 학점 중복으로 다시 해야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미리 정확한 플랜을 세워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도와드리는 경우엔 현재 학력 진단, 필요한 학점 계산, 기간 설계, 이걸 한 번에 정리해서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막아드려요. 예를 들어 직장 다니시는 분이라면 야간 수업 없이도 주말이나 퇴근 후 출석만 잘 챙겨주신다면 6개월에서 8개월 안에 응시 자격을 완성할 수 있게 플랜을 짜드립니다. 이건 진짜 혼자보다 같이 하는 게 훨씬 빨라요. 마지막으로 조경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어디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공공기관, 조경설계사무소, 시공업체, 공원, 문화시설, 관리직 환경디자인, 도시재생 프로젝트 참여뿐만 아니라 최근엔 도시공원 녹지조성 사업이 꾸준히 확대되면서 조경기사 자격은 거의 필수 스펙으로 자리 잡았어요. 게다가 향후 경력을 쌓으면 조경기술사, 조경감리원 등 더 높은 단계의 전문 자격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비전공자도 가능한 조경기사 응시 자격 만들기, 그리고 학점은행제를 통해 현실적으로 접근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비전공자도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 가능, 100% 온라인으로 시간, 비용 효율적으로 진행 가능, 체계적인 플랜만 세우면 1년 안에 완성 가능. 혹시 지금 나도 조경기사 따보고 싶은데 생각이 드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아래 설명란 보시고 문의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진단해드리고 가장 빠른 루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알람 설정도 꼭 해주세요. 오늘도 목표를 향해 한 걸음 달려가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길에 기준쌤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